안녕하세요, 함장님. 아이코라가 네소스 벡스 연구에 박차를 가해 줄 것을 요청했어요. 그래서 내장품을 오버클럭 상태로 어, 함장님, 사이어 필터를 좀 해제할게요. 괜찮죠? 아, 이 통신 방식은 전력을 많이 소모해서요. 아, 훨씬 낫네요. 아이코라가 요청한 스캔을 진행하고 있는데 네소스의 새 샘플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리고 어, 여담이지만 다시 이 팀의 일원이 돼서 기뻐요 함장님과 선봉대와 함께하는 거 전부 다 정말 좋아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이게 존재 이유고 그러니까 그렇게 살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안 들뜬 것 같지만 사실은 들떠 있어요 그러니까 알아달라고요 아무튼 준비되시면 언제든 에, 필터가 다시 적용되지 않네요. 그냥 가죠. 스스로 들어오신 걸 환영해요, 한장님. 이제 근척 기반 탐지법을 제가 동해서쓸 만한 표본으로 알려 할게요. 걱정 마세요. 지난번 이로좀 다듬었거든요. 이제 훨씬 정교해졌어요. 이도움 를 탐지 해 볼게요. 동산충이 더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네요 분명 뭔가 영향을 잠깐 저한테 전화가? 전화가 오고 있어요 여보세요? 수호자 오시리스다 세인트 세인트 일이다 즉시 헬름으로 와라 어, 중요한 일인 것 같은데요 나 보는 게 좋겠어요 세인트, 응답해. 젠장. 수호자, 세인트가 응답하지 않는다. 백스가 주파수를 방해하는 거야. 세인트 유닛, 응답하세요. 에, 방해 전파는 없어요. 통신은 열려있는데 응답이 없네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뭔가 잘못됐다. 잠깐만요. 세인트 유닛의 마지막 좌표를 삼각 측정했어요. 네소스 물체 충돌 현장에서 가까운 곳에 착륙했어요. 충돌 현장. 수호자, 거길 나 알고 있지? 네소스로 돌아가서 그를 뒤쫓아라. 부탁이다. 백스는 세인트의 상대가 되지 않겠지. 하지만 뭔가 다른 사악한 것이 있을까 걱정이다. 좌표를 드릴게요. 준비되면 말씀하세요. 조사해줘서 고맙네 수호자. 세인트가 사라지다니 이상하군. 오시리스가 직접 가겠다고 했지만 내가 겨우 말렸지. 네소스는 지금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네. 그 변혁의 본질을 아직 이해하지 못했는데 빚 없는 일을 위험하게 둘 수는 없네. 수호자, 그가 걱정되네. 세인트는 백스의 가장 오랜 적들 중 하나야. 그들이 친절하게 대하진 않을 걸세. 백스가 그를 잡았다면 죽이려는 게 아니겠지? 더 심각한 일일 거야. 무사해야 할 텐데, 내가 상공에서 지원하고 안전 장치는 기술적인 부분을 지원할 것을 조심하게. 스테이니 마지막으로 발견된 장소의좌표예요 불길의 으로곧바로향했어요 s 인트유 t y 평화롭게 들어갔는지 몰라도 함장님은 폭력적인 맞닥뜨릴 것 같네요. 진압 사격을 하며 후퇴하는 군저런 보병 전술은 보통 기갑단이나 몰락자들이 쓸 건데. 두 자를 도 사용하죠. 백스의 전술 원칙이 어딘가 바뀌었나 보군. 당장 세인트를 데려와야겠네. 세인트가 아니라면... 난 누구지? 세인트, 응답하세요. 지금 어디 있죠? 미래한대 뒤섞인... 오류 중 하나에 불과한 것... 세인트 유닛은 저희 소리를 들을 수 없어요. 지역 신호와 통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역 신호... 락슈미트와 끝없는 밤에 나쁜 기억이 떠오르는군. 내가 틀렸기로 해. 여행자에게 필요하겠네 진정한 길에서 갈라져 우리의 시간선을 오염시킨 세인트 유닛이 보내는 통신은 저 장벽 너머에서 오고 있어요 우릴 저기로 보내주게 한 전장치 무슨 수를 쓰든 네소스에서 수집한 데이터로 보안을 우회할수 있어요? 하지만 백스는 완전히 폭력적으로 굴겠죠 제가 작업하는 동안 막아주세요 you <laughs> 자, 하나로 조화된 자애로운 지휘자에 의해 분열은 없다 결함도 없다 새로운 시대가 도래한다 후퇴한 백스야. 분명 이번이 마지막 퇴각 치일 것세. 뚫고 나 현실 <목소리> <목소리> 진짜 세인트의 것이야. 진짜 세인트는 죽었어. 난 그의 가짜에 불과할 뿐, 세인트제세 들려 난, 난 사람이 아니야. 복지에, 복지에, 복지일 뿐, 누구랑 말하는 거지? 새우 황금기가 오고 있어. 가짜 따위는 없지. 나 같은... 세인트, 진정해요. 정신 차려. 오시레스가 기다린다고요. 오시레스오시레스 어. 아이코라, 쇼자 괜찮아요, 세인트. 걱정 말아요. 고맙네 소장. 세인트, 이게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메소스에서 목소리를 들었는데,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어. 내가 여태껏 봤던 백수와는 달랐어. 내 정신에 접속하더니, 자기 이름이 지휘자라도군. 엑소와 백수 모두 방산충의 기본 물질로 삼기는 하죠? 우리의 작전 정보를 빼내려고 연결했던 게 아닐까요? 개에게는관심이 없었어 나의 인간성을 측정했어 내정통성을 무슨 뜻이죠 우리가 거짓거 이거. 오시리스 진짜 세인트 포티는 진작에 죽었고 넌 가짜를 사랑하는 거야 세인트 내 존재 자체가 오류라고 <laughs> 네가 날 선택한 건네 세인트가 죽었어라고 그런 말 마라 난 시뮬레이션이나 다름없는 거지, 아니... 넌 내가 시리얼 번호까지 알던 그 남자가 맞다. 난 시간에 회랑이 있을 때, 우리의 시간을 반영한 시간대만 들여다보았다. 널 행복한 삶에서 끌어내거나 변화시키고 싶지 않았어. 그저 구해주고 싶었지, 그렇죠. 수학적으로도 존재가 가능하다고요. 그래. 세인트, 신경 쓰지 말아요. 상대 전술일 뿐이니까. 넌 내게 진짜다. 우리는 당신을 알고, 당신도 우리를 알죠. 그러니까 당신은 진짜예요. 하지만 이 기분은... 내가 대제품이라는 생각은... 그 목소리로 떠나질 않아. 지금은 혼자 있고 싶어. 난 제발 부탁이야. 내버려둬, 그래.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봤자 소용없겠군요 우선... 제가 알아볼게요 <놀람> <놀람> 어, 함장님 세인트 유닛은 정말 괜찮은 건가요? 지자가 한 말이 굉장히 동요한 것 같던데. 그렇게 크게 흔들릴 줄은 몰랐어요. 항상 강하니까 어슬리는 게 생겨도 그냥 웃어넘길 줄 알았죠. 하지만 분명 괜찮을 거예요. 모두 그를 소중히 여기고 있으니까요. 함장님, 오시리스, 아이코라, 선봉대 모두 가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슬픔은 금방 가시거든요. 아마도요. 전 함장님이 네소스에서 추출하신 표본을 마저 처리할게요. 지휘자가 세인트 유닛에게 해를 끼친 이후, 저는 제 연민 프로토콜을 해제시켰어요. 지휘자를 찾은 다음, 대가를 치르게 해주죠. 내소스에 대한 당신의 이론을 읽었어요. 저도 그 걱정에 동의해요. 매우 빠르게 변하고 있다. 엑스가 처음 동화되었을 때보다도 더 빨라. 붉은 전쟁의 기록을 믿을 수 있다면 말이지만 내소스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야. 우리가 수집한 데이터와 방사충도 변이를 일으키고 있다. 항상 그랬던 것처럼 현재 백스에게 과거가 되풀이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백스는 이제. 실시간으로 적응하고 있어 충돌의 이상현상일 거예요 제페토가 방산충의 흐름을 지도로 만들었어요 세인트가 거기 있는 동안요 충돌 지점의 지표면 아래 수마일에 걸쳐 방산충이 소용돌이 치고 있어요 행성의 전자기장에 교란을 일으키고 있죠 백스가 뭔가 큰일을 벌이고 있어요, 오시리스 시험이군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혹시 그를 도울 일이 있을까요? 도와주려는 건 고맙지만, 일단은 여기 집중하도록 하자. 세이트가 자신을 조종하는 목소리에 대해 이야기했었지. 여러 명이 아닌 하나의 지휘자였다. 속임수와 조작은 백세의 방식이 아니다. 그들은 교활하지만 의도를 숨기진 않지. 이 시험에 더 깊은 진실이 숨어있다고 믿나요? 충돌 지점 주변이 한 점을 중심으로 합쳐지고 있다. 뭔가 바뀌었어. 엑스 그 자체의 변화보다도 더 크게 새로운 지도자를 찾은 거라면 어떡하지? 저도 그게 두렵군요. 녀석들의 동기가 선하지는 않을 테니. 그래, 그렇다면 우리가 상대해 주는 수밖에.